안녕하세요. 귀로듣는과학티비입니다. 오늘은 냉장고 온도가 전기요금에 미치는 영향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적의 온도 설정으로 전기 절약이 가능하다는 사실 궁금하시죠? 저희와 함께 냉장고의 비밀을 밝혀보고 실제 사례를 통해 이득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당신의 전기요금이 어떻게 줄어드는지 그 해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 왜 온도가 중요할까? 그 비밀을 파헤쳐보자. 냉장고는 우리 생활에서 필수적인 가전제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냉장고의 온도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오늘은 냉장고의 온도와 전기 소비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냉장고의 주된 역할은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온도가 너무 높거나 낮으면 오히려 식품의 신선도를 떨어뜨리고 전기를 낭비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냉장고 온도가 너무 낮으면 디지털 온도 조절기와 압축기가 과도하게 작동하여 전력 소모가 증가하고, 반대로 온도가 너무 높으면 식품이 부패할 위험이 커집니다. 결국 이러한 상황들은 불필요한 전기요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냉장고의 최적 온도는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냉장고는 삼 도에서 오 도 사이, 냉동실은 마이너스 십팔 도 정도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범위에서 식품의 신선도를 유지하면서도 전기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주 열고 닫는 것보다 필요한 물건을 미리 정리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들이 모여 전기요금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냉장고가 왜 온도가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에 대한 비밀을 알게 되었죠? 다음에는 전기 절약을 위한 실제 사례를 통해 더욱 구체적인 팁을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온도가 전기요금을 줄여줄까? 최적의 온도는? 냉장고의 온도를 적절하게 설정하는 것은 전기요금을 절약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면 어떤 온도가 가장 효율적일까요? 일반적으로 냉장고의 최적 온도는 약 삼 도에서 오 도 사이입니다. 이 온도 범위는 식품을 신선하게 유지하면서도 전력 소비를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온도가 너무 낮으면 냉장고가 더 많은 전기를 소모하게 되고, 반대로 너무 높으면 식품이 상할 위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도를 영 도 이하로 설정하면 얼음이 생길 수 있어 전력 소모가 증가합니다. 또한 냉장고 내부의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냉장고의 온도를 어떻게 조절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냉장고의 온도계를 확인해 현재 설정된 온도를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주변 온도나 사용량에 따라 온도를 소폭 조정해 보세요. 여름철에는 조금 더 낮게, 겨울철에는 조금 더 높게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냉장고 문을 자주 열지 않도록 하여 내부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을 열 때마다 냉장고 내부의 온도가 올라가고 이를 다시 낮추기 위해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전기요금을 줄이는 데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최적의 온도를 유지하면 장기적으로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는 비결이 됩니다.
온도 조절로 전기 절약, 실제 사례를 통해 알아보자. 냉장고의 온도 조절로 전기 절약을 할 수 있다는 사실 믿겨지시나요? 실제로 몇 가지 사례를 통해 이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 가정에서 냉장고의 온도를 오 도에서 삼 도로 낮춰봤습니다. 그 결과 약 이십 퍼센트의 전기요금 절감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냉장고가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인데요. 적정 온도로 유지되면 식품의 신선도도 유지되고 에너지 소비도 줄어드는 것이죠. 또 다른 사례로는 한 식당에서 냉장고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온도를 사 도로 설정한 결과 연간 약 삼십만 원의 전기요금을 절약했습니다. 이들은 냉장고의 문을 자주 열지 않고 내부를 깔끔하게 유지하는 방법도 통해 전기 소모를 줄였는데요. 이렇게만 해도 큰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연구에서는 냉장고의 온도를 일 도만 낮추더라도 연간 약 십 퍼센트의 전기요금 절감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밝혀냈습니다. 즉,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냉장고 온도를 적절히 조절하고 사용 습관을 개선함으로써 여러분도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으니 꼭 실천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냉장고 온도의 중요성과 전기 절약 팁에 대해 알아보셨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과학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